내가 이곳에 들른 건 아주 특별한 경험을 하기 위해서였다. 바로 스노우 파라세일링을 하기 위해서였다. 처럼 하늘을 날아보고 싶은 꿈 나는 오늘에서야 이룰 수가 있었다 oh, oh, oh. No 하늘에서 바라본 하얀 세상은 별천지 같다는 느낌이 들었다. 새처럼 하늘을 날고 있다는 사실에 나는 가슴이 뛰었다. 나는 이렇게 여행의 마지막을 소론을 날면서 멋지게 장식하고 있었다. 눈과 얼음이 빚어낸 환상의 섬, 홋카이도의 설원에 나는 발자국을 남겼다.